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삼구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코스피에서 외국인들만 순매수를 했고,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외국인들의 순매도가 많았어요. 그런데 오늘 갑자기 외국인들의 뭐 순매수를 했습니다. 이거는 어, 시장의 수급에 변화를 미칠 만한 어떤 재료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게 뭔가 하니, 어, 현재 우리 시장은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미국 시장은 대선의 영향을 받고 있죠. 그리고 또 돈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동안 이렇게 반도체나 이쪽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계속 좀 더 가야 어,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겠지요. 시장이 상승해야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또 그리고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또 공매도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장이 상승해야 돈을 버는 쪽, 또 그리고 시장이 하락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 쪽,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그동안 시장이 계속 상승하면서 이 공매도 쪽이 거의 씨가 말랐다, 망했다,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 후보가 뭐 여차저차해서 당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뭐 반도체나 자동차 쪽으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런 분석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그렇게 되자 그렇지 않아도 뭐 많이 올라서 어, 공매도 하는 세력들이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나 생각하고 있던 와중에 좋은 핑계거리가 하나 생겨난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에서는 공매도 쪽이 조금 유리한 쪽으로 지금 방향이 흘러갔었는데, 또 바이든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직에서 사퇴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또 후보 교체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또 지지율을 갖다가 분석해 본 결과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분하고 별 차이가 나지 않을 것이다, 또 돈도 많이 모았다, 이런 기사들이 나옴에 따라서 다시 또 안개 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아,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될까? 아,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이 될까? 이런 의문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힘의 균형이 현재 이렇게 팽팽하게 공매도하고 시장이 상승해야 되는 쪽하고 딱 이렇게 맞아떨어져 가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억지로 억지로 지금 주식시장을 뭐 떠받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음, 민주당에서 돈을 엄청나게 풀고 있습니다. <laughs> 엄청나게 풀고 있고, 또 만약에 음, 또다시 민주당이 재집권을 하게 된다면은 또 돈을 무지막지하게 풀 거라는 이래 또 기대가 있죠. 그럼 기존의 어떤 연장선에서 계속 어떤 우리가 투자를 고려해 봐야 될 거고, 이번에 뭔가 교체가 일어난다 그러면은 약간 또 변화가 있는 상태에서 생각을 해 봐야 되겠죠. 이거는 우리가 이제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되고 또 대통령이 누가 되는가에 따라서 그때그때 대응을 해야 되는 문제이고, 현 시점에서는 트럼프가 조금 우위에 섰다가 어, 다시 변수가 생겨가지고 어, 이제 공매도나 또 그리고 계속 시장이 올라야 돈을 버는 세력들 간의 힘겨루기가 이어지고 있다. 그 당분간 박빙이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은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반도체, 자동차 이쪽은 신경도 안 썼습니다. 우리는 내수 관련 쪽으로 신경을 계속 쓰고 있었어요. 근데 내수 관련해서 어, 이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이야기도 뭐 서서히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요거 이야기는 예전부터 나왔었습니다. 나, 근데 이게 이제 어, 누가 되든 이번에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되든 이 전쟁이 지금 너무 오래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재정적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끝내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저게 끝나게 되면은 어, 나라가 다 때려 부사졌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뭔가 재건을 해야 되겠죠. 뭔가 어, 재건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재건 자체가 돈 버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어, 러시아나 북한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또 나토 회의하는데 나토 회원국도 아니면서 낑기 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는 어, 나토 쪽에 이렇게 무기도 좀 팔아먹어야 되겠지만 좋은 관계를 갖다가 이어가서 이 우크라이나 재건하는데도 들어가서 돈을 좀 벌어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국익을 바라봤을 때 지금 이쪽 재건 시장도 굉장히 크고 무기 팔아먹는 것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러시아하고 북한하고 저렇게 뭐 북한하고는 뭐 원래 뭐 사이가 안 좋았지만은 러시아하고도 대립각을 이렇게 세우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 돈 때문에 나토 회원국 다니면서 그 주변에 낑기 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고, 그 과연 무기도 팔아먹고 저기 건설을 통해서 돈도 좀 벌 수도 있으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이게 큰 시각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튼 그렇게 되면은 일단 국외로 봐서도 건설이 좀 괜찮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우리 국내로 봐서도 일단 건설이 오르게 되면은 내수가 이제부터 돌아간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민간에서, 민간에서 가장 많은, 많은 돈이 돌아다니는 곳이 바로 재개발 시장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단위가 엄청납니다. 재개발은 웬만하면은 몇천억 아니면 몇 조입니다. 좀 작은 것도 한 천억 가까이 돼요. 굉장히 그 재개발은 움직이는 돈들이 큽니다. 그러면 몇천억 아니면 조가 움직이는 이 민간 시장에서 아파트를 하나 짓게 되면은 거기에 딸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어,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사업시행 인가라고 이렇게 뭔가 준비를 하게 되면은 이때는 각종 용역들을 통해서 막 이렇게 용역 발주를 하게 됩니다. 이때는 좀 서류 작업이 많죠. 또 그리고 이제 위원들한테 시-, 각종 심의를 받게 되는 거고, 요렇게 이제 심의가 다 끝나고 나면은 뭐 요게 앞으로 이대로 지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관리처분 인가에 이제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있던 사람들 이렇게 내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밖으로. 그러면 이주 대책이라든지 철거라든지 또 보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또 사람들이 밖에 나머지 살 집이 필요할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건 주변 부동산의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다 때려빠고 나면 막 시공 단계 들어가게 되면은 각종 여러 가지 어떤 자재들이 각 단계에 따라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재개발이 한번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이 내수 쪽으로 굉장히 많은 연관이 지어지면서 막 하나하나 돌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국내에서도 건설주가 먼저 치고 나간다는 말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아, 내수가 이제 살아나고 있구나, 이런 신호로 해석을 해도 됩니다. 자, 시장 수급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오늘은 이쪽으로 돈이 들어왔다는 거는 민주당 미국에서 다시 재집권할 수 있을까 이런 기대가 좀 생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신경 안 쓰기로 했죠. 아, 그와 나머지 이쪽으로 좀 봐야 되겠죠. 최근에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게 금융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샀다 팔았다 반복이 됩니다만은 전기전자 자동차 쪽 빼고 나머지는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오늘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이 열한 개 종목이 있어요. 좀 들여다 보도록 합시다. 아, 일단 씨제이 같은 경우는 색깔이 복잡하니까 좀 맞춥시다. 이 맞출 때 어떻게 맞추냐면 그냥 대충 이래 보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끝, 한 추세 끝 빨간 것과 뭐 파란색이 대충 맞아떨어지면 추세가 끝났다고 보고, 끝난 추세는 과감하게 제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일단 다이아몬드 표시까지 있었기 때문에 뭐 파란 거 세 개, 그러면 빨간 게 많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있죠, 매수라고 봐도 됩니다. 총을 쏴도 돼요. 사실은 어, 진짜로 매수는 이때 하고 끝내버려야죠. 이때 끝내야 됩니다. 이게 정상인 거예요. 미리 남는다 그러면은 뭐 이때, 이때는 사실 너무 높아서 못 샀을 거고, 그 뭐 오늘도 사실은 총을 쏴도 되는 그런 지점이라 볼 수 있어요. 근데 무리하게 이쪽으로 쏴도 되는데 이걸 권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무리하게 쏘지 말고 가능하면은 정확한 제자리에서 총 쏘는 연습을 자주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총을 쏘지 않는다 그러면은 보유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뭐 들고 있어도 되겠지요.
그리고 엘지전자도 색깔을 좀 맞춰 봅시다. 요렇게 맞추면 되겠죠. 딱 보면은 그냥 빨간색이 많으면 일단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게 되는 거고, 이거 한 며칠 전에 봤을 것 같습니다. 엘지, 엘지전자. 이때 우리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야 된다고 제가 마감 시장에서 분명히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 이때 관심 종목으로 등록했다 그러면 이건 공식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건 공식이다. 외워야 된다. 기억나시죠? 저때 총을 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총 쏘고 난 다음에 지금 어떻게 되나? 아, 들고 있어야 되겠죠. 그럼 지금은, 아, 지금은 이왕 올랐는데 어떡해요? 왜 나는 저때 총을 쏘지 못했을까? 이 생각을 해야 되겠죠. 에스케이텔레콤도 좀 조절을 합시다. 요렇게 조절을 좀 해보면은 빨간색이, 아이고, 아이고. 자, 빨간색이 좀 있고요. 어, 빨간색이 좀 있고, 어, 상승 여력은 있죠. 청소기는 그렇지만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보유 생각해도 되겠죠. 이건 뭐 딱 봐서 파란색이 많죠. 그냥 과감, 과감하게 제끼는 겁니다. 한국콜마도 파란색이 많죠. 바로 제끼는 겁니다. 이것도 파란색이 많죠. 그냥 제끼는 겁니다. 볼 것도 없습니다. 현대로템은 뭐 예전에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하면 끝이잖아요. 한 번 더 이렇게 하락 반전 신호가 나오면 이제 게임 끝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신규 접근은 하면 안 됩니다. 자, 코스피에서 오늘 뭐 현대약품 좀 급등했는데 이쪽으로는 단타나 차익 실현해야 되는 거고요. 우리는 상승 추세 평범 쪽으로 가봐야 되겠죠. 어, 제약주 요새 의약품주도 내수로 괜찮습니다. 자, 명문제약 일단 색깔 조정 좀 해봅시다. 오, 이거 뭐고? 이야, 이거 여러분들께 빨간색이 지나치게 많은 거 있죠? 이게 좋은 거 아닙니다. 일단 빨간색이 적당히 많아야지. 지나치게 많다 그러면 이 종목 반드시 현금 흐름 봐야 돼요. 대부분 현금 흐름에 문제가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빨간색이 지나치게 많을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현금 흐름 살펴보고 그냥 단순히 하락했기 때문에 내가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현금 흐름이 좋지 않다 그러면 과감하게 제끼는 게 좋아요. 어쨌든 이렇게 빨간색이 많아서 상승 여력은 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올랐어요. 그럼 올랐기 때문에 브레이크 걸렸잖아요. 현금 흐름만 괜찮다 그러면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서 총을 한방 쏘아봐도 되겠죠. 근데 뭐 그렇게 썩 내키진 않습니다. 또 어, 건설주 뭐 대단한 건설이지만 건설주 안 나왔어요. 이것도 색깔 조정 좀 해봅시다. 어, 요렇게 하는 게 맞겠죠. 요렇게. 왜 이렇게 하는 게 맞냐면 어, 하나하나로 게임 끝났다 아닙니까? 네, 과감하게 제껴버리면 요렇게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놨고, 요거는 아까보다 나은 겁니다. 이게 또 건설주라서 현금 흐름이 괜찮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앞서 본 빨간색이 지나치게 많은 것보다는 차라리 이런 게 더 나아요. 자, 어쨌든 요게 빨간색이 많기 때문에 상승 여력은 있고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현금 흐름 좀 살펴보고 뭐 기업 내용 좀 살펴보고 괜찮다 그러면은 어, 총을 한방 빵 쏴도 전혀 이상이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음, 나머지는 없어요. 나머지는 없고 코스피에서 볼 건 딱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자, 코스닥에서 이거 뭐고? 급등해서 빨간색은 참 극히 이례적인, 이거, 이거 진짜 안 좋은 겁니다. 이런 것들은. 뭐고? 이거 뭐고 이거? 아, 이거 뭐 엉망이네. 이거 거래 정지가 엄청 많이 됐던 종목 같습니다. 아, 이거는 아예, 아예 쳐다도 보면 안 됩니다. 급등의 빨간색 이거 쳐다보면 안 돼요. 나머지 이 종목들, 급등에 있는 종목들은 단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이런 것들은 뭐 자기 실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쨌든 뭐 코스닥은 안 볼랍니다. 이 코스닥은 워낙 지금 뭐 금리가 높아서 뭐 매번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현금 흐름도 괜찮지 않기 때문에 이쪽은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은 코스피 쪽으로 관심을 좀 가져보는 게 좋겠습니다. 여튼 미국 대선이 다시 혼조세로 들어갔습니다. 뭐 수급적으로 볼 때는 공매도 세력과 좀 더 가려고 하는 세력들이 계속 이렇게 싸움을 하는 그런 단계라서 시장의 변동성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뭐 그런 거 신경 쓸 필요는 없고 계속 내수 관련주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되겠죠. 또 그리고 하나, 뭐 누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든 어, 우크라이나 전쟁은 계속 끌고 가기 어려울 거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그 재건 쪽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음, 건설주 괜찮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건설주 쪽으로 어, 수급이 좀 몰리고 괜찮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어, 내수가 살아난다는 그런 신호로 해석을 해도 된다. 대충 또 이렇게 정리해놓고 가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